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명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택 바로 앞에 맑은 계곡물 흐르고 있고요. 아궁이 온돌 찜질방이 있어서 여성분들한테 무엇보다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은 우리나라에서 최고 풍수학자분이 잡아준 명당터입니다. 네, 오늘 주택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삽교리입니다. 토지가 444평이에요. 대지 200평, 그리고 전이 244평, 땅만 444평입니다. 그리고 주택 아궁이 온돌 찜질방이 있는 남향전원주택이고요. 2018년에 건축되었습니다. 주인분이 직접 지으신 전원주택이에요. 그리고 지금 한 7년 정도 됐고요. 일반 목구조입니다. 1층이 34평, 그리고 다락 27평입니다. 1층에 아궁이 온돌방까지 해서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다락방 2개, 방만 5개입니다. 터가 좋은 명당터 찾으셨던 분들한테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 물건 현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주택 바로 앞에 이렇게 냇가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제가 잠깐 물을 좀 비춰드리면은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요. 이 물소리 잔잔하게 들리면서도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땅이 444평인데 주택 바로 앞에 여기 텃밭 공간 한 100평 정도 돼요. 이쪽에 냇가 바로 앞에 있는 토지. 여기가 텃밭이 한 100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도 텃밭 공간 한 140평 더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가 200평이고요. 주차는 들어오셔서 뭐 옆으로 이렇게 되신다 그러면 충분하게 주차 걱정은 뭐 5대, 6대까지도 넉넉하게 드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대문을 아치형으로 만들었어요. 대문을 이렇게 있는 건 아니지만 여기에 지금 대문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 포도 넝쿨이, 지금 포도가 맛있게 익었는데요. 포도 넝쿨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주택 앞에는 잔디마다 깔끔하게 정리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주택은 아궁이 온돌방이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근데 이 온돌방이 제가 이렇게 보시면 계단이 한 4개 정도 내려가도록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laughs> 진짜로 이 불을 한번 떼면은 이 아궁이 온돌방이 깊이가 1m 이상 기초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불을 떼면은 3, 4일간 뜨끈뜨끈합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나무, 주변에 다 나무예요. 평안하고 공기 깨끗하고, 또 옆에 이제 자실구리 한 거 태울 수 있도록 이렇게 화덕이 걸려 있고요. 이 테이블도 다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머루가 있어요. 저는 이 머루가 너무 좋은데 보이실까요? 네, 머루 맛있게 익었죠? 그리고 옆에 수도. 이제 지금 여기는 지하수 대공을 사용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지금 한 내년 정도에는 상수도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에도 물가 바로 앞에 텃밭이 한 100평 있었는데요. 이 주택 뒤편으로도 지금 여기도 햇볕이 아주 잘 들어요. 여기도 140평 정도 텃밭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제가 비닐하우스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골프 <laughs> 연습장 겸해서 사용하고 계시네요. 예, 일부 반 정도는 그냥 골프 연습장 사용하시고 저쪽 반대편 쪽으로는 텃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비닐하우스까지 우리 땅이에요. 옆집하고 경계는 여기 전등, 가로등 기준으로 해서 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주택은 남향 전원주택입니다. 앞에 이렇게 물소리 잔잔하게 흐르고요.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2018년도 준공입니다. 그러니까 지은 지 한 7년 정도 됐습니다. 들어가는 방충문도 진짜 일반 싸구려가 아니고 <laughs> 진짜 고급 방충망을 설치했고요. 들어와서 바로 왼쪽으로는 이게 찜질방이에요. 아궁이 온돌 찜질방. 그리고 옆으로는 이제 또 본체가 따로 있습니다. 주택 면적만 1층이 34평이에요. 제가 찜질방 먼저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지금 이 아궁이 온돌 찜질방인데 이 벽체는 지금 요 안에다, 벽체 안에다가 숯을 다 넣었어요. 숯을 넣고 벽체 마감은 히노끼 마감으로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워낙 이 구두를 1m 이상 깊이 아주 해놨기 때문에 한번 난방을 하면 3, 4일 정도 뜨끈뜨끈하다고 해요. 이번에는 본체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체도 방 2개, 화장실 2개예요. 그러니까 아궁이 온돌방 따로 있고 본체에 방 2개, 화장실 2개. 현관 바로 옆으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이라고 해도 거의 이쪽에 붙박이 3칸짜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침대 하나 넣어도 충분하게 공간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가 냇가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햇볕 아주 잘 들어오는 남향주택이다 보니까 또 앞에 막히는 게 없어요. 이렇게 거침없이 앞에 탁 트여 있는 전망입니다. 본주택 이번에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도 지금 건강을 생각하셔가지고 이 벽체에다가 숯을 다 넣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게 붙박이장 따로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한 두 칸 반. 그리고 안쪽에 여기 이제 화장대가 따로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러니까 안방은 따로 이렇게 좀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공간입니다. 여기 수납장이 옆에 보시면은 기역자로 꺾여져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하고, 또 이 주방 뒤로 보조 주방이 또 있습니다. 네, 끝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식탁 자리, 네, 넉넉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조 주방, 이 보조 주방에는 이렇게 다시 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유지할 수가 있고, 그리고 끝에다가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도 바닥 난방이 돼요. 밑에도 바닥 난방이 되고요. 오늘 주택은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그리고 이 거실 공간 이 뒤편으로 여기 이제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바깥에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그리고 안쪽에도 욕실이 있는 화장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이 화장실 내부 바닥도 또 겨울에 춥지 않도록 다 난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제 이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 올라가시면은 여기 다락에 이제 거실 공간이고 끝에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올라가서 바로 왼쪽으로도 또 방이 하나 있어요. 이쪽 방부터 살펴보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층고가 지금 그냥 다락이라기 보기에는 방으로 <laughs> 봐도 될 것 같아요. 전혀 제 키보다 더 높아요. 한 2m 가까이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또 만들어 놨고요. 악기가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드럼, 전자올겐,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지금 드럼이랑 전자올겐, 그 다음에 스피커, 이거는 드린다고 합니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반대쪽 한번 가볼까요?
이 방도 거의 뭐 저쪽 방의 반 정도 수준이는 해도 좀 아늑하고, 이 천장 높이가 끝부분도 제가 섰는데 굉장히 높습니다. 예, 다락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2층 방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물건 나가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우리나라에서 최고학자, 풍수 최고학자분이 정해준 명당터에다가 집을 지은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앞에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그리고 여자분들한테 좋은 아궁이 온돌 찜질방이 있습니다. 그 땅만 해도 444평이에요. 주택, 방 개수, 방이 다락방까지 하면 방이 5개나 되는데요. 네, 오늘 물건 제가 매매가 3억 8,500에 광고합니다. 오늘 물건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